푸! <laughs> 기쁨을 유통하는 웃음치료사 락락희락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오늘의 주제는 인생이 즐거워지는 사소하지만 멋진 방법 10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인생은 즐겁게 사업도 신나고 재밌게 합시다 주장하는 웃음치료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머 한마디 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사자성어를 아십니까? 심조불산의 호보연자라. <laughs> 이 사자성어는 고창 선운사의 주지스님께서 동자승과 함께 장성의 백양사 주지스님을 방문하기 위해서 장성의 유명한 편백림이 있죠. 충령산을 지나시면서 읊으신 시입니다. 심조불산의 호보연자라. 이렇게 읊으시니까 옆에 있던 동자스님께서 물어봤습니다. 주지스님, 무슨 뜻이옵니까? 야, 이 녀석아, 그것도 모르느냐? 저 아래 저 글자를 거꾸로 읽어보아라. <laughs> 산불 조심 자연보호. <laughs> 동자승이 물었습니다. 스님, 어느 분 말씀이십니까? 수군 성장이니라 장성군수. <laughs> 여러분, 재미있으면 성공하고 재미가 있으면 통합니다. 교회 목사님이나 성당의 신부님이나 불가의 스님께서 아무리 심오한 진리의 말씀을 설파할지라도 재미가 없으면 인기가 없습니다. 예, 여러분은 친구나 고객과의 만남에서 어떤 이야기로 대화를 시작하십니까? 먼저 인사하고 날씨 이야기, 서로 안부를 묻고 세상 사는 이야기를 나누시죠. 세일스맨이 고객을 만나자마자 제품 설명하고 계약서 들이밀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성적이고 딱딱하고 치밀한 사람보다는, 정확한 사람보다는 감성적이고 부드러운 사람이 환영받는 시대입니다. 재미있는 이야기거리를 준비하십시오. 내가 재미있는 사람으로 인식되기만 하면 비즈니스는 성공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재미있는 사람이 되는 방법, 인생이 즐거워지는 사소하지만 멋진 방법 10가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즐겁게 노는 모임에서 나를 찾게 만드십시오. 신나는 일입니다. 한참 놀고 있는데 누구 친구가 안 온 거예요. 야, 누구 안 왔잖아.
친구들이 나를 찾도록 만드십시오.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십시오. 그리고 적극적으로 나를 연출하십시오. 그래서 친구들이 나를 찾게 만드십시오. 두 번째, 남 앞에서 망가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체면 때문에, 권위 때문에, 품위 유지를 위해서 내가 망가지는 게 싫으시다고요? 아니요. 사람들은 똑똑한 사람, 잘난 사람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닙니다. 싫어합니다. 먼저 재미있는 사람이 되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상대가 즐거워할 수 있는 재미있는 최신 유머 세 가지를 준비해서 항상 실탄을 장전하십시오. 그리고 때가 되면 발사하십시오. 여러분이 재밌는 사람으로 기억되기만 하면은 여러분의 비즈니스는 성공입니다. 그런데 나이 드신 분들 유머하라고 하면은요, 금방 또 EDPS 하신 분들 많아요. EDPS 아시죠? 음담패설. 음담패설을 들으면서 앞에서는 재밌어 합니다. 그러나 돌아서서 아, 그분이 참 훌륭하신 분이다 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laughs> 상황에 맞는 유머, 아니면 상황이 맞지 않으면 내가 그런 상황을 만들어서 내가 준비한 유머를 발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유머를 준비하고 발사하려면 유머 창고에 입고가 돼 있어야죠. 입고가 돼야 출고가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유머 창고를 한두 개씩 지으시라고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네 번째, 아는 유머라도 처음 듣는 것처럼 크게 웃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기본 매너입니다. 웃음치료사인 제가 가장 민망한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유머라고 얘기를 진행하고 있는데 중간에서 어떤 분이 딱 답을 말해버리는 거예요. 엄청 얄밉습니다. 매너 없는 사람입니다. <laughs> 처음 듣는 것처럼 재미있게 웃어주고 박수 쳐주신 것이 매너입니다. 다섯 번째, 항상 소리내서 큰 소리로 웃는 연습을 하십시오. 크게 웃는 웃음 연습을 하십시오. 행복 in, 불행 아웃입니다. <laughs> 삼국지에서 위나라 촉나라가 전쟁이 붙었다. 그냥 병사들이 칼싸움 하는 거 아니잖아요. 대장 장수가 나와서 말에 앉아서 내 이놈 부하하하하 큰 소리로 장수가 웃어버리는 것. 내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는 전쟁터에서 장수인들 왜 자기 목숨이 위태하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으하하하하 그 웃음으로 상대편 장수의 기를 눌러버리는 겁니다. 크게 웃으십시오. 크게 웃는 연습을 하십시오. 여섯 번째, 유머하다가 실수하더라도 웃어 넘기십시오. 재미있게 하려고 했는데 용서해 주십시오. 그냥 패스해 주십시오. 그건 흠이 아닙니다.
<laughs> 일곱 번째, 남의 실수에 대해서는 웃음으로 넘겨주십시오. 논리적으로 따지지 마시고요. 고집센 노인보다는 웃어 넘기시는 어르신이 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여덟 번째, 똑같은 말이라도 재미있게 하는 것을 연습하십시오. 의성어 의태어를 사용하시면 말이 재밌어집니다. 이야기를 하실 적에 돼요. 아기가 응애 응애 하고 우는데 너무 귀엽더라고. 그렇게 표현해 주시고요. 토끼가 깡총깡총 뛰어가더라. 이렇게 의성어 의태어가 들어가면 말이 재밌어집니다. 아홉 번째, 항상 웃는 얼굴로 사람을 만나십시오. 복을 불러들이는 탁월한 방법입니다. 웃지 않으려거든 가게 문을 열지 말라, 이런 유대인의 격언이 있잖아요. 여러분, 웃음은 자신감입니다. 그 자신감이 열정을 부르고 그 열정이 성공을 부른다고 저는 믿습니다. 열 번째, 아무리 곤란한 상황에서도 희망이 있음을 믿으십시오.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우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편이신데, 그래서 웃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네, 힘들다. 이 말을 거꾸로 하면 다들 힘내, 이런 말이 된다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인생이 즐거워지는 사소하지만 멋진 방법 10가지를 말씀드리는데요. 1번부터 10번까지 금전적인 지출은 하나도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돈 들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즐거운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의 결론. 재미있고 편한 사람, 부드러운 사람이 되십시오. 잘 웃는 사람이 되십시오. 내가 상대를 향해서 웃는다고 하는 것은 나는 당신을 좋아합니다, 사랑합니다, 친하고 싶습니다, 이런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목에 힘 줘봐야 목에 디스크가 생기지 누가 알아주지도 않습니다. 돈주머니, 지식주머니 외에 유머 주머니를 차는 멋진 인생을 살아가십시오. 아싸, 즐거운 인생입니다. 재밌습니다. 세상살이가 신납니다. <laughs> 구독 한 번만, 좋아요는 계속 감사합니다.